예, 안녕하세요. 태풍이 지나간 뒤에 링링인가요? 와봤어요. 뭐 추석 전이라 안 올라겠는데 이렇게 돼버렸네요. 이게 포도농굴도 이렇게 되고, 아유, 엉망이 돼버렸네요. 아주 와보니까 이 저기 해바라기 다 쓰러져 버리고요. 아우, 대추 이거 그만 뜬 대추 다 떨어져 버렸잖아요. 다 떨어져 버렸어요. 그래도 많이 달렸네요. 워낙 많이 달렸었으니까. 다 떨어지고 감나무 다 찢기고, 뭐 감이 이렇게 감나무가 찢겨서 나뒹굴고 난리가 아니네. 해바라기는 이렇게 다 꺾여버리고, 아, 이거 뿌리채 뽑혔네요. 이렇게 다. 아, 이거 조금 있으면 해바라기 멋있게 될 것 같았는데, 아, 안타깝네요. 다 꺾여버리고 저 밑에 해바라기는 다 쓰러져 버렸어요. 다 쓰러져 버리고, 여기 연못은 의외로 뭐 연못도 피해가 있나요? 이렇게 쓰러졌네요. 연뿌리들이 많이, 아, 연잎들이 많이 쓰러졌고요. 이게 보면 옆으로 다 누웠죠. 해바라기 이렇게 뿌리채 그냥 이걸 세워 놓으면 괜찮을지 모르겠네요. 어떻게 세워 봐야죠 한번. 이렇게 꺾여버린 거는 어쩔 수 없고 세울 수 있는 건 한번 세워 봐야겠습니다. 저 밑에 거는 그냥 횡하니 다 쓰러져 버렸네요. 그렇게 많던 거가. 태풍이 진짜 왼수네요. 이렇게 아주 잘 자랐었는데 이 벼도 다 쓰러져 버리고, 여기만 그렇게 휩쓸었나요? 에이, 참. 다 쓰러져 버렸어요. 참말로. 이게 다 쓰러져 버렸어요. 이렇게. 이거 다 세워야 할 것 같은데요. 세워질라나 모르겠네요. 이렇게 다 누워버렸네 그냥 기역자로. 에이구. 이런 저 잡초들이나 쓰러지지 잡초들은 그대로 살았고.
쓰러지지 말아야 할 게 쓰러져 버린. 들깨도 다 쓰러져 버리고요. 쑥대밭이 됐네요. 아주 쑥대밭이. 진짜 이렇게 해바라기 잘 자랐었는데 쑥대밭이 돼버렸어요. 이런 거는 뿌리채 뽑혔으니까 이렇게 세우면 이게 씨를 맺을까 모르겠네요. 세워지긴 한데 세워서 볼대를 에이, 이제 해바라기 꽃들이 필라고 하는데 다 쓰러져 버렸어요. 아, 순간적으로 날아가 버리네. 이게 저 해바라기 좀 이쁘게 키워보려고 했더니 내년에도 해바라기를 많이 심으려고 했더니 이렇게 태풍 오면 이게 될 것 같지가 않은데요. 키가 크니까 이렇게 쓰러져 버릴 수가 있어요. 아, 이것도 그냥 꺾이고 이파리가 다 날아가고 이런 건 여물기 전이라 이제 아무짝에도 쓸모없을 것 같은데요. 꺾여버려서. 이런 건 몰라도 이쪽도 다 찢겨버리고 아, 삭막하네요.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삭막해요. 이렇게 다 쓰러져 버렸어요.
이파리들이 다 날라갔어요. 해바라기 이파리들이. 이 포도나 머루들도 다 꺾이고 찢기고 뭐 난리가 아니네요. 그냥 이거 보세요. 이게 꺾여가지고 덜렁덜렁. 이거 해줘봐야 이게 살 뻗어나갈 것 같지는 않고 끊어내든지 해야지. 대추가 진짜 많았는데 많이 헝하네요. 그래도 많이 달렸네. 그래도 많이 달렸어요. 해바라기들을 세울 거는 한번 세워봐야 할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래도 묶어줬더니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대로. 근데 저런 거 꺾여버려서 그렇지. 감들도 다 떨어져 버렸어요. 아주 삭막하니 다 떨어져 버렸어. 이쪽도 다 쓰러져 버리고, 연잎들도 다 거의 쓰러졌네. 거의 쓰러졌어요. 진짜 이 숲을 이뤘는데 해바라기가 삭막하니 변해버렸네. 그냥 순식간에. 이게 이런 자연재해가 무서워요. CCTV 서울서 보는데 이것도 쓰러질 줄 알았는데 이건 안 쓰러졌네요. 그래도 이쪽도 그냥 대충 이쪽을 제가 이쪽을 잘 묶어 놓고 이렇게 밧줄로 묶어 놓고 가길 잘했어요. 이것도 쓰러질 뻔했어요. 이것도 감나무도 이게 몇 개 없네요. 이게 감 열린 게 다 떨어져 버리고 몇 개 없어요. 이게 이제 단감이거든요. 이게 단감인데, 이게 단감인데 먹어볼게요. 달달하네요. 이것도 단감이고. 올해는 단감이 많이 안 열렸어요. 작년에는 많이 열렸었는데. 저기 가지가 또 꺾였네요. 저쪽은. 이거는 꽃감 만드는 감인데 올해 몇 개 안 열렸어요. 이것도 다 떨어지고 바람 불어서 이쪽도 뭐 다 떨어져 버렸네요. 거의 감이 찾아볼 수가 없네요. 이쪽 이게 단감나무인데 이거는 꽤 그래도 좀 꽤 열렸네요. 이 단감나무 풀이 많아서 많이 떨어져 버렸잖아요. 보면 그냥 이런데 뭐 감들이 널려 있네요. 아주 떨어져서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떨어져서 깨지고 막 이런데 그냥 널려 있잖아요. 이게 감들이 떨어져서 바람에 찢겨서 떨어져서.
아무튼 뭐 나만 아는 게 없었네요. 아주 바람이 얼마나 셌는지. 여기 있던 이 감들도 다 떨어져 버리고 나만 아는 게 없었어요. 아무튼 이게 수습을 좀 빨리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해바라기 좀 세울 수 있는 걸 세우고 어떻게 해봐야 좀. 이 대추 이게 쭉 많이 떨어진 거는 지금 파란 대추들 이거 떨어진 거 이 주워 놓으면 쓸모가 있을라나 모르겠네요. 자, 복원을 좀 시작해 볼게요.